우리는 칠십 일의 기간 중에 일어나는 일들 중에 맨 처음 부분인 칠 일에 곧 사십구 년의 사건들을 역사적인 사실과 성경적인 묘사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이천삼백 주야의 사건의 시작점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명시해 놓았다는 점입니다. 예루살렘 곧 이스라엘의 멸망과 회복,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의 건축에 대한 예레미야, 에스겔의 계시 속에 아주 명백하게 나타내셨습니다. 성전 건축에 대한 계시를 에스겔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사십 장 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포로된 지 이십오 년이 되는 해, 즉 그 도시가 공격을 받은 지 십사 년이 되는 해, 곧 그 해의 시작에 그달 십이 일 바로 그날에 주의 손이 내 위에 임하여 나를 거기로 데리고 가시니라. 여기에서 이십오 년과 십사 년은 십이 년이 됩니다. 이 에스겔 사십 장은 성전 건축에 대한 계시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을 성전 중건령의 시작의 암시로 볼 수 있겠지요? 성전 건축에 대한 암시는 예루살렘 멸망과 회복에서 한 번씩 언급한 내용을 이 성전 건축에 대한 암시는 한 번 더 등장합니다. 느헤미야 오 장 십사 절을 읽어보면 아닥사스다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라는 숫자가 등장합니다. 이건 역시 성전 건축을 위한 내용입니다. 이곳에서도 십이 년이라는 숫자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멸망과 회복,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건축이 이 부분에서만 숫자가 두 부분으로 사이가 몇 년이 되는 것을 우연으로 보기에는 참 묘하다는 생각이 들지요. 이 십이 년이라는 암시와 성전 건축의 상세한 부분은 아닥사스 때를 기점으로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아닥사스 십이 년을 성전 건축의 중건령으로 이천삼백 주야의 시작점으로 본다면 성경에서도 이 시점에서 성전 건축을 하였다는 흔적이 있어야 하겠지요. 에스라 칠 장의 내용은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이스라엘로 올라가 제사장의 직분을 받는 내용입니다. 읽고 또 읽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전 중건하는 내용은 팔 장에서 에스라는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여 왕의 승낙을 얻습니다. 그리하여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받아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옵니다. 에스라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첫째 달 십이 일에 하나님의 도움으로 방해자를 물리치고 성전 건축을 하게 됩니다. 삼십육 절에 왕의 조서로 성전 건축을 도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삼십일 절의 첫째 달 십이 일은 히브리어로 바르게 해석하게 되면 십이 년 초라고 명확히 해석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닥사스 십이 년에 성전 중건령으로 성전을 건축하면서 이스라엘인들은 이방 사람들과 접촉하여 정신이 혼탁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에스라가 모두 쫓아내고 새롭게 이스라엘을 정립합니다. 그 후 쫓겨난 이방인들은 다시 성전 건축을 방해합니다. 그로 인해 느헤미야에게 슬픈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그것이 아닥사스 이십 년에 느헤미야는 아닥사스 왕에게 간언을 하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수를 책임지는 직책을 맡고 있었고, 아닥사스는 예루살렘 총독으로 예루살렘 건축 일을 맡기게 됩니다. 에스라서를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에스라서는 성전 중건령이 명백히 아닥사스 십이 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팔 장 삼십육 절은 왕의 조서를 총독들에게 넘겨주어 성전 일을 도왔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삼십일 절도 이것은 분명 십이 년 초라는 말로 명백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신묘막측합니다. 그리하여 느헤미야는 한 손에 칼, 한 손에는 쟁기를 들고 성전 건축을 하게 됩니다. 그리하면서 다리오 이 세 때까지 어렵고 힘들게 성전 건축은 방해를 받으면서 다리오 이 세에 의하여 성전 건축은 준공과 완공을 마치게 됩니다. 아닥사스 십이 년부터 다리오 이 세 때까지는 아닥사스 십이 년은 사백오십삼 년부터 다리오 이 세 사백오 년까지는 정확하게 사십구 년이 됩니다. 이렇게 칠 일회인 사십구 년이 성전 건축은 그 의미를 성경에서 충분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스겔 사십 장의 내용과 느헤미야 에스라서를 충분히 반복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전 중건령과 성전 건축의 흐름을 분명히 밝혀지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육십이 이레와 일주에 대해서 성경과 역사적인 증거를 가지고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